보이지 바로 줘.
여기 남으신 것 같은데.
어딨어? 안 보여 나한테.
집 쪽에 있는데? 집 쪽에 집에 집에 집에.
와우.
어, 하나 더 있다. 어.
어디야?
시로코님이 안 주신 것 같아요?
둘이야 둘.
아까부터 움직인 것 같아요.
내 쪽에 하나 더 있어.
와우.
정민아 살려줘.
나이스. 어, 와, 다 잡았다. 와.
야, 내가, 내가 살리러 갈게. 내가 살리러 갈게. 내가 더 가까운 거 가야 돼.
잘 먹겠네.
아닌가?
와, 씨발.
진짜 먹고 싶다.
넷이었네. 나 셋인 줄 알고 이쪽으로 붙었는데 넷이었어.
이 새끼 소음기를, 소음기로 쏘니까 지금 어디서 쏘는지 모르네.
예, 꼬마 아가씨.
넷이었어, 넷.
아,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야, 좀 나와봐. 보급품 열기대.
완전 저래.
보급품 열기. 살리기가 안 돼.
나 불안해서 붙어있었어.
짖는 게 안 보이지?
무서워. 와, 씨발.
찔렀어, 결국.
진짜 대박이다. 와, 이쪽에 하나 더 있었네.
얘들 근데 삼뚝광 아무도 없던데.
잡는 그게 안, 잡는 게 안 떠. 키가 작아서.
어? 거기 안에 있어.
그거 내가 먹었는데?
또 다른 캐릭터야.
에?
아무것도 없던데?
불 꺼져서 안 보인다.
왜? 왜 이게 안 집어지?
피터가 없네.
이게 원래 집혀야 되는데 왜 안
아니야, 거기 안에.
뭐가 있어? 그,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마시로님 집을 수가 없는데요.
거기 안에 있어.
에미사고 같은 건가?
헐.
나도 우선이 없어.
여기, 여기 차에 집에 하나 있잖아.
마시로님 지금 방금 이런 생각하면서 집어 던지셨을 거예요.
어, 여기 있네. 동훈이가, 동훈이가 보고 있네.
줄 수 없다면 버려버리겠어.
아, 엠케이사네. 엠케이사. 엠케이사.
엠케이네. 엠케이
나 엠케이
더러워서 못
먹은 사람
먹어야지.
해, 못 해먹겠네는 아닐까요?
어, 팔 배 줘.
아니에요. 줄 수 없다니 더러워서 그냥 버려버리고 만다 이거죠.
엠케이 먹어. 야.
정확히.
가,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
야, 그거 없어?
밥에 하나 더 있는데.
내가 만들었어.
아, 배 필요 없어.
안 먹으면 삐질 거야.
야, 나 오- 이거밖에 없는데, 동훈아? 오십에 사십.
안 먹는다면
오십에 사십팔.
안 먹으면 삐질
부숴버리겠어.
야, 내가 오 탄 줄게.
거라고.
내가 오 탄 줄게. 나 엠포 버림.
아, 여기도, 여기도 육십 발 있네.
먹지 않으면 부숴버리겠다.
내 여기 말한 건데? 여기 있다고? 이거, 이거 먹어보라고? 어. 미니 에이케이네.
이게 되네.
조끼가 없다. 아, 다 터뜨려놔가지고. 얘네 루인턴 했는 건가?
보정기 없냐, 얘?
아, 오랜만에 켰네요.
아, 소음기야, 또.
일단 오늘 시간은 좀 늦긴 했지만
잊었어요?
야, 근데 동훈이 옆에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저기서 따개비 하고 있는 거 봐, 이거 그냥. 거기 숨어 있는 거 봐, 미친 새끼.
일단 지금 시청자 영 명인 거 보니 시청자 한 명 뜨는 그거는 봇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 명 돼 뜨는데요, 저는? 제가 보니까 한 명 시청 중이라는데? 방송하시는.
구상 있어, 너는?
나 두 개.
야,
잠깐만. 누가 총 쐈어.
지금 샤퍼님이 들어가 있는 거 찍혀 있어가지고 한
누가 나한테 총 쐈어.
아니에요.
명인 거.